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이 영 점 육만큼이 있었어요. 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이 영 점 육. 그 말은 아세톤의, 아세톤의 몰 분율이 영 점 사만큼이죠. 클로로포름은 클로로포름대로 표면에서 증발이 될 겁니다. 아세톤은 아세톤대로 표면에서 증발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서 클로로포름의 기체도 존재할 테고 아세톤의 기체도 존재를 할 텐데, 이때 이 클로로포름이 압력이 얼마냐, 아세톤의 압력이 얼마냐라고 하는 것을 여기 이 그래프에서 우리는 볼 수가 있어요. 이 용액 중에서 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이 영 점 육일 때 나타나는 클로로포름의 압력이 얼마라고요? 예, 백사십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용액 중에 클로로포름이 영 점 육이라는 것은 아세톤으로 따지면 영 점 사죠. 그때의 증기압력이 얼마라고요? 구십이라고 나와 있죠. 이렇게 구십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다시 적어볼까요? 증발이 되어서 클로로포름에 의해서 나타나는 부분 압력이 백사십 토리첼리, 그리고 증발이 되어서 아세톤의 부분 압력이 구십 토리첼리로 나타나죠. 여러분들 기체로 존재하는 성분들의 전체 압력은요, 이 각각의 기체들의 압력을 합하면 돼요. 그래서 전체 압력은 개개 기체들의 부분 압력의 합이다. 백사십 더하기 구십이 되니까 얼마입니까? 이백삼십 토리첼리가 되었죠. 자, 이까지 하고 난 다음에 이 기체들 중에서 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이 얼마냐는 거죠. 이렇게 두 개의 부분 압력을 합해서 전체 압력이 나온다는 것도 돌턴의 기체 부분합 법칙이고, 돌턴의 기체 부분합 법칙은 또 다른 방식으로 응용할 수 있죠. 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을 구하라. 클로로포름의 몰 분율을 구하라고 하면은 전체 기체의 압력분의 클로로포름의 부분 압력이 되겠고, 전체 압력이 얼마입니까? 예, 이백삼십이죠. 그리고 클로로포름의 부분 압력이 백사십이기 때문에 이 값은 얼마? 이십삼분의 십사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보기 디귿에서는 이십삼분의 십사인데 이십삼분의 구로 잘못 표현이 됐어요. 이 예제 문제에서는 니은의 설명만 옳기 때문에 옳은 답은 이 번입니다. 여러분들 교재 백칠십사 쪽을 보면은 용액단원 여섯 번째 섹션 용액의 총괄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용액의 총괄성이라고 하는 것은 전체 용액 중에서 용매와 용질이 혼합이 됐어요. 그리고 용매와 용질 간의 인력이 크냐 작냐 이것과는 전혀 상관없이 용매와 용질이 몇 대 몇으로 혼합됐느냐, 바로 농도죠. 농도에 따라서 용매의 농도가 얼마냐, 용질의 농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용액의 성질, 이것을 우리는 용액의 총괄성이라고 합니다. 용액의 총괄성에는 크게 증기압 내림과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 그리고 삼투 현상에 의해서 나타나는 삼투 압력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용액의 총괄성은 용매와 용질이 혼합되었을 때 용매와 용질 사이에 작용하는 인력의 크기가 얼마냐와는 상관없이 용질의 농도가 얼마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용액의 성질, 이것을 용액의 총괄성이라 합니다. 사실 인력의 크기와는 상관없이 용질의 농도에 따라서 결정되는 용액의 성질, 이러면은 이거는 이상용액일까요? 비이상용액일까요? 예, 이상용액에서 나타나는 성질이에요. 따라서 라울의 법칙을 잘 만족하는 이상용액의 성질과도 부합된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증기압 내림부터 이야기를 합니다. 용매가 순수한 상태로 있는데 여기다가 용질을 혼합을 하게 되면은 갈수록 용매의 몰 분율은 감소하겠죠. 여러분, 용매의 몰 분율이 감소하면은 용매가 증발해서 나타날 수 있는 용매의 증기압력은 그만큼 낮아지게 돼요. 그것을 우리는 증기압 내림이라고 하죠. 정확하게 말하면 용매의 증기압 내림이라고 한다. 그죠? 자, 그림으로 먼저 볼까요? X축은 용매의 몰 분율입니다. 용매를 우리가 보통 A, 용질을 B로 표현한다고 했죠. 그리고 Y축은 용매의 증기압력입니다. 먼저 라울의 법칙을 따져볼까요? 용매의 몰 분율이 영에서 점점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용매의 증기압력은 선형적으로 증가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비례하는 직선 그래프가 나오죠. 그리고 용매의 몰 분율이 일 점 영이 됐을 때는 순수한 용매죠. 그때의 증기압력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은 순수한 용매의 증기압력 피에이 낫이라고 해요. 이까지는 우리가 라울의 법칙을 설명하면서 공부를 했던 거죠. 이제 용질의 몰 분율의 측면에서 볼까요? 용매의 몰 분율이 영일 때는 용질 B의 몰 분율은 일 점 영입니다. 용매의 몰 분율이 일 점 영일 때 용질 B의 몰 분율은 제로입니다. 용질의 몰 분율이 영에서부터 점점 점점 증가가 됩니다. 용질의 몰 분율이 영에서부터 이만큼 증가가 됐어요. 그 말은 용매의 몰 분율이 일 점 영에서 이만큼으로 감소가 됐다는 거죠.
용질의 몰분율이 증가됐다. 즉 용매의 몰분율이 감소가 되니까 그때의 용매의 증기압력은 얼마가 되냐? 피에이가 됐죠. 그래서 원래 순수한 상태의 증기압력에 비해서 나중 상태의 증기압력이 얼마까지 되냐면 이만큼으로 됐어요. 그때 증기압에 변화가 생겼죠. 변화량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값 빼기 처음값이거든요. 나중값이 얼마입니까? 이 용매의 몰분율이 이만큼일 때의 증기압력 피에이, 처음값이 얼마입니까? 피에이 naught으로 표현될 수가 있죠. 그리고 라울의 법칙에 의하면은 용액 중에서 용매의 몰 분율에 의해서 나타나는 이 용매의 증기압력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용매의 몰 분율 곱하기 피에이 naught으로 표현할 수가 있죠. 이렇게 표현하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피에이 naught이 공통적으로 있기 때문에 피에이 naught을 묶어내고 용매의 몰분율 빼기 일로 이렇게 괄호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용매의 몰분율과 용질의 몰분율의 합은 얼마입니까? 일이죠. 그러므로 여기 용질의 몰분율과 일을 서로 이항을 하게 되면은 용매의 몰분율 빼기 일은 마이너스 용질의 몰분율이 될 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항이 마이너스 용질의 몰분율, 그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나온 공식이 이것이죠. 용매의 증기압 내림은요, 마이너스 용질의 몰분율 곱하기 피에이 naught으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용질의 몰분율이 증가함에 따라서 용매의 증기압 내림은 항상 음수예요. 왜 그래요? 예, 여기 용질의 몰분율도 양수죠. 그리고 순수한 용매의 증기압력도 양수죠. 앞에 마이너스 표시가 있으니까 전체 값이 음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이 증기압 내림은 점점 더 커지게 되어서 이 증기압 내림은 음수이기 때문에 제가 절대값으로 표현합니다. 용질의 몰분율이 증가함에 따라서 용매의 증기압 내림의 절대값은 어떻게 되더라고요? 더 커지더라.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증기압 내림이죠. 다시 이야기합니다. 증기압 내림 크기가 얼마냐? 용질의 몰분율이 증가하면 할수록 증기압 내림의 크기는 더 커지고 결론적으로 용매의 증기압은 더 낮아졌다라고 봅니다. 여러분들 교재 백칠십사 쪽을 보니까 끓는 점 오름, 어는 점 내림에 대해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끓는 점 오름은 델타 티비, 어는 점 내림은 델타 티에프라고 표현을 합니다. 끓는 점 오름은 끓는 점이 올라갔어요. 따라서 그 차이값이 양수값입니다. 어는 점 내림은 어는 점이 내려갔어요. 변화량은 항상 나중값 빼기 처음값이고 어는 점이 내려갔다라고 하면은 나중값이 더 낮다는 거죠. 그 나중값 빼기 처음값을 하니까 이 값 전체가 얼마입니까? 음수로 되겠죠.
끓는 점 오름의 크기는 몰랄 농도에 비례합니다. 용질의 몰랄 농도에 비례하고 어는점 내림의 크기도 용질의 몰랄 농도에 비례하고 비례식을 정식으로 고치기 위해서 도입된 상수, 끓는 점 오름 상수, 어는점 내림 상수, 또는 저 정확하게 full name으로 이야기하면 몰랄 끓는 점 오름 상수, 몰랄 어는점 내림 상수. 끓는 점이라고 하면 boiling temperature이기 때문에 여기 B라고 표현했어요. 어는점은 freezing temperature이기 때문에 프리징에서 그 이니셜을 따라서 F라고 표현을 했죠. 끓는 점 오름은 양수이기 때문에 양수, 이퀄 양수, 문제가 없어요. 근데 어는점 내림에서는 이 몰랄 어는점 내림 상수도 양수고 몰랄 농도도 양수인데 여기 어는점 내림의 값은 뭐가 돼야 돼요? 음수가 돼야 되죠. 따라서 여기 마이너스 부호를 곱해야 이퀄이 성립됩니다. 결론적으로 끓는 점 오름의 크기는요, 케이비 곱하기 몰랄 농도, 어는점 내림의 크기는 마이너스 케이에프 곱하기 몰랄 농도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용질의 몰랄 농도가 크면 클수록 끓는 점 오름의 크기도 커지고 어는점 내림이 음수인데 이 절대값으로 하면 양수가 되겠죠. 어는점 내림의 크기도 커진다라고 정리를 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끓는 점 오름이 왜 생기냐라고 하는 것을 증기압 내림 현상부터 봅니다. 이 그래프는 에이치 투오를 기준으로 한 상평형도입니다. 여기 점선으로 표현한 것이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용융곡선, 그리고 또 여기 이 점선으로 표현한 부분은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기화곡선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상평형도 하면서 이야기했죠. 여기 에이치 투오의 기화곡선이라는 것은 에이치 투오 액체의 증기압 곡선이다 라고도 표현을 했습니다. 에이치 투오의 기화곡선이 뭐라고요? 에이치 투오 액체의 증기압 곡선이라고 표현을 했죠. 증기압 곡선이라는 것은 이 곡선의 점 하나하나가 바로 그 끓는 점 온도 조건에서의 증기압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에이치 투오의 승화 곡선입니다. 에이치 투오의 승화 곡선에 해당이 됩니다. 증기압 내림 현상부터 해볼까요? 이 온도 조건에서 원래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은 이만큼이었어요. 그랬는데 거기에다가 용질을 혼합했더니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겨서 증기압이 이만큼으로 낮아졌어요. 이만큼이 되었어요. 또 이 온도에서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력은 이만큼이에요. 왜 그래요? 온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증기압력은 높으니까. 그래서 온도가 더 높아져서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력은 이만큼인데 거기다가 용질을 혼합을 했더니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겨서 나중 증기압은 이만큼이 되었어요.
이번에 온도를 더 높였어요. 온도가 더 높아지면은 증기압은 점점 더 높아지죠. 자, 원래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은 이만큼이었어요. 그런데 거기다 용질을 혼합을 했더니 용질에 의해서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기면서 이렇게 나중에 증기압은 이만큼. 또 이 온도에서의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은 이만큼인데 용질을 혼합했더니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겨서 나중 증기압은 이만큼. 또는 여기서 해볼까요? 자, 에이치 투오의 원래 끓는 점 온도 조건인데 이 끓는 점 온도 조건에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은 이만큼이었어요. 그리고 이 끓는 점 온도 조건에서의 증기압은 외부 압력하고 같죠. 그것이 바로 끓는 점의 정의잖아요. 자, 이만큼이 돼야 되는데 거기다가 용질을 혼합했더니 증기압 내림이 생겨서 실제 증기압은 이만큼밖에 안 되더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순수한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보다 비휘발성, 증발하지 않는 용질을 혼합했더니 에이치 투오의 증기압력이 더 낮아지는 증기압 내림이 생겼어요. 증기압 내림이 이제 생겼죠. 증기압 내림이 생기고 난 다음에 이제 끓는 점의 정의로 볼까요? 순수한 에이치 투오에서 외부 압력과 증기압 곡선이 만나는 온도를 우리는 끓는 점이라고 표현합니다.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겼기 때문에 실제 끓는 점은 실제 끓는 점은 여기가 아니죠. 자, 새로운 증기압 곡선 가지고 해야 되고, 증기압 내림 현상이 생겨서 이 에이치 투오 용액의 전체 증기압 곡선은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때 외부 압력과 새로운 증기압 곡선과 만나는 이 온도가 새로운 에이치 투오의 끓는 점입니다. 처음 이 끓는 점보다 나중 끓는 점이 어떻게 됐어요? 더 높아졌죠. 차이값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차이값, 끓는 점에 차이값이 생기고 그것은 나중 끓는 점 빼기 처음 끓는 점이 되고 나중 끓는 점이 더 높아요. 처음 끓는 점이 더 낮아요. 따라서 큰 값 빼기 작은 값 하니까 전체는 양수죠. 그래서 끓는 점 오름은 끓는 점이 전체적으로 양수값, 끓는 점이 더 큰 것으로 이렇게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이, 그리고 이 끓는 점 오름의 크기를 끓는 점 오름 상수와 몰랄 농도의 곱수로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어는점 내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요? 증기압 내림이 생겨서 액체의 증기압 곡선인 기화 곡선이 이동하고 끓는 점 오름 생겼어요. 자, 이렇게 기화 곡선이 이동을 했는데 원래 삼중점이라고 하는 것은 승화 곡선과 기화 곡선이 만나는 점이거든요. 그랬는데 증기압 내림이 생겨서 기화 곡선이 이동을 했죠. 그래서 새로운 기화 곡선과 승화 곡선이 만나는 이 점이 이제 뭐가 됐어요? 새로운 삼중점이 됐죠. 그래서 삼중점이 이렇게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삼중점에는 반드시 용융 곡선도 관통을 해야 되거든요. 이 삼중점이 이동하니까 용융 곡선도 어때요? 나도 그러면서 같이 이렇게 이동을 했어요. 그래서 새로운 용융 곡선이 이런 곡선으로 됐고, 용융점이라고 하는 것은 외부 압력이 용융곡선과 만나는 온도, 용융점을 다른 말로 어는점이라고 하죠. 그랬는데 새로운 용융곡선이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외부 압력과 이 새로운 용융곡선이 만나는 온도가 되니까 처음 용융점, 처음 어는점보다 더 낮아졌죠. 이때도 변화량이 생겼어요. 변화량이라고 하는 것은 나중값 빼기 처음값이고 나중값이 처음 값보다 더 작아요. 따라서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음수가 되겠죠. 그래서 어는점 내림은 이렇게 음수로 표현되고 어는점 내림의 크기는 마이너스 케이에프 곱하기 용질의 몰랄 농도로 표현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재 백칠십오 쪽 끓는 점 오름 상수, 어는점 내림 상수의 내용은요, 잠시 후부터 계속 설명하겠습니다.